혀니허니가 오늘은 혀니허니의
도리도리.
현이의 도리도리 이 비빔밥을 먹어볼 건데요.
ASMR.
ASMR입니다. 자, 요게 이어폰입니다.
이어폰, 이어폰, 이어폰. 이어폰, 이어폰.
이어폰입니다.
대장님, 이어폰 주세요.
대장님, 이어폰 주세요.
이어폰, 이어폰.
이어폰. 대장님, 이어폰 주세요.
없어요. 밥 먹는 중이에요.
자,
먹어보세요.
고추장.
비비고 있는데 자꾸 왜 먹어보라고 해요.
고추장.
아, 아빠 고추장 조금만 줘. 안 매워, 나. 유치원에서 하나도 안 매웠어.
맵겠다.
고추장은
아우.
이래도 필요해?
아니, 아직 일단은 숟가락을 좀 털어줘. 맵겠다.
청양고추야.
음.
태양고추지.
태양 초살이다, 왜. 아, 고사리가 죽었습니다. 이렇게.
맛있습니까?
저도 먹어봐야 합니다, 저도요.
아,
대답을 하세요.
콩나물만 먹어서 아직 맛을 못 먹는다.
고사리도 넣었는데 맛있겠다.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ASMR.
이거 매우 맵다. 꼭꼭 씹어 먹어, 현아.
맛이 어떤가요?
현이의 도리도리.
비빔밥.
자,
오늘
맛있습니다.
구독, 구독, 구독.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시고 다음에 만나요.